전투를 준비해라.
일단 1레벨 특성에는 투여량 조절, 생체 수류탄이 적 영웅에게 적중해야 합니다.
젊었을 땐 이 정도는 일상다반사였어.
관통다트, 수면총이 적 영웅에게 적중해야 됩니다. 휴대용 탄창 상자, 적 영웅에게 독극물 5 중첩을 달성해야 됩니다. 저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휴대용 탄창 상자를 가보도록 할게요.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5, 4, 3,
잘 됐으면 좋겠어.
알았다.
2, 1.
해보자!
용의 분노를 해방시켜.
자, 화이팅! 플레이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분명 재운 것 같은데? 저건 5stack이다. 안돼, 안돼, 안돼! 저걸 못 잡으면 안돼! 이런 젠장.
치료제 투여했다.
아깝네요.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왜 멍 때려?
어서 처리하자.
쟤 떨어라! 셋, 넷, 그렇지!
기생체야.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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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그렇지. 퀘스트 하나 끝. 하나. 아니, 퀘스트 하나가 아니라 이제 하나 한 거구나. 그렇지.
잘 알았다.
이 다섯 배를 연발로 맞추는 걸 10번 정도 해야 된다 이 말이지? 쉽네.
고대 신단이 깨어났다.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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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주어. 잘했다.
쫙!
가고 있다. 아직 저격에 대해 배울 점이 많겠어.
오, 야, 저기 뭐 저런 것들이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지우고! 빗나갔네? 에헤? 오, no!
서둘러.
우후!
신단을 활성화하고 용의 힘은 너희의 것이다.
회복! 너가 살면 된 거지. 아저씨가 살면 되는 거야. 폭탄 받아라! 뭐 그렇게 됐습니다. 헤헤헤. 제대로 작동이 되는 건가?
명령 확인. 확인했다.
오, 이런 것도 가능했나?
생명력을 회복시켜.
하! 자, 어떨까나?
특성을 선택해라.
수면총이 독극물 부여. 좋군요. 최대한 독극물을 많이 부여하는 게 신성에 좋을 것 같아요.
알았다.
알았다. 지금 가지. 흡!
힐 받아라!
결정타.
조준경 따위 필요 없어.
알았다. 그 패기 대단하시네요, 할머니. 이거 뭐야? 진짜인 거 아니야? Oh, no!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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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그럼 안 되고 말고. 자, 어떻게 해줄까?
이동 중.
그렇지. 혼란을 틈타! <laughs> 내가 돌아왔다! 아! 장난하냐? 여기가 어디라고 혼자 오냐? 으아! 죽어! 파이트 태클! 빡!
적을 처치했다.
하하하하하! 수류탄! 아. 오케이.
내
아이고.
흥미진진하군.
어짜.
학살의 시작.
마음에 드는군요, 우리 팀.
특성을 선택.
잘 알았다.
슈타! 아! 나 진짜 왜 이러니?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진짜 이 사람들 맨날. 오케이. 어, 뭐야?
잘 알았다.
대신 맞아줬어.
명령 확인. 적제.
둘, 셋. 이런.
그래, 알겠다.
이걸 어떻게 할까나.
명령 확인.
와, 이거 완전 생방송 처음 하는 느낌이잖아. 오히려 더 긴장이 풀어지고 있는데? 아, 혼자 떠들기 정말 신나는구만.
확인했다.
특성을 선택해라.
독극물이 기술 위력을 감소시킴. 아이, 무슨! 자, 힐해주고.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
12번을 5번을 채우라고? 후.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무엇이 그렇게 힘드냐?
신속히 제거하겠다. 확인했다.
아이씨, 수면총을 맞지가 않으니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이거 쉽지가 않겠구만, 게임하기.
그래, 알겠다.
용기사의 공인을 들고 적들을 해치워라.
고통이 밀려올 거야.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다시 혼란을 틈타. 아, 안 됐어요.
어서 처리하자.
세상에 뜻대로 안 되는 일이 정말 많죠. 뭐든지 간에 말이야.
좀 아플 거야.
아우, 젠장! 왜 깨워? 왜 깨워?
학살이 끝났다.
잠 깨우지 말지. 잠 깨우지 말지. 아깝다. 쉽지 않네. 뭐야? 혼자 떨어진 줄 알았는데 뭐 다 있네? 깜짝이야. 왜 채팅이 안 떠? 장난해? 아이,
이동 중.
나 혼자 떨어진 줄 알고 있었는데? 뭐야 이거? 야 이씨, 유튜브 이 나쁜.
적을 포착했다.
가봅시다.
알겠다.
뭐 해보자고요. 지금 채팅이 내 핸드폰에 안 떠요. 으악! 넌 강해졌다.
뛰어있다.
돌격해! 죽여.
결정타.
그렇지.
은퇴보단
2연킬.
Nice! Nice. Good! Good good.
명령
이거면 꽤 식은 죽 먹기겠는데 게임이?
잘 알았다.
호짜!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호짜! 이러면 어떨까? 빡! 야, 안 돼!
영웅, 다시 일어나 복수를 하거라.
저런.
적을 처치해.
풍.
사람은 누구나 죽.
와우. 와우. 저걸 살아 돌아가네? 소르겐! 무슨 유튜브 채팅이 안 보이잖아.
뭐 가보자. 왜 이게 옆에 채팅이 전혀 안 보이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판을 끝내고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바로 거기서 승부점이다. 용기사 탑 쪽으로 가고 있군. 그래, 어떻게 해줄까?
요새를 산산조각 낸다.
어떻게 할까나. 용기사를 도와야 된다고 생각한다. 오우!
특성을 선택해라.
야! 독! 힐! 피해! 피해! 상대가 이동 불가 및 감속도와 기절효과. 기절효과 아닌데? 나이스! 나이스! 어? 저거 내 분신이 저기 있는데? Oh no! 넌 강해졌다! 돌격해! 둘. 나이스!
흥미진진하군.
하하, 별 말씀을요.
아름답군.
앞으로 두 번만 더 하면은 세 발, 3발 연속 킬을 할 수 있을 거야. 깜짝이야.
내가 공격하지.
안 돼! 어이구 맙소사. 살았다! 역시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중요한 건가?
잘해.
빵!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 용의 분노를 해방시켜라.
바이킹 안 해요. 바이킹 옛날에 되게 많이 했긴 했었는데.
확인했다.
이거를 어떻게 해줄까?
용기사가 기다린다, 영웅.
진짜 나 쟤
적들을 파괴해라.
안돼! 싸워! 에이씨 모르겠다. 가라 피카츄!
폐허로 만들어. 결정.
그렇지! 가라 아르타니스!
오우, 야. 나이스. 우리 편 잘하는데?
특성을 선
오, 뉴턴. 독극물이 치유탄 강화.
은퇴보단 이게 훨씬
이렇게 하고 앞으로 한 번만 더 하면 3연발 힐이 가능해 이제. 탱크도 웬만하면 뭐야 저건.
알겠나.
어떡하나.
진입한다.
저거 나만 불편하냐? 너 일로 와봐 짜식아.
흥미진진.
어서 처리하자.
재영시간 40초?
학살의 시작.
재우고. 뼈! 생각했던 대로 안 되는군요. 뭐 잘 안 되는 게 인생이기도 하고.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잘해.
노노강화제를 투여했! 이런 젠장. 자, 어떨까나. 세발 충전! 뭐야, 세발 충전 이런 거였어? 나 참 환장하겠네.
이제 괜찮을 거야.
치료해줘서 고맙다.
그래, 알겠다.
후. 이거 히오스를 키니까 전부 다 시공의 폭풍의 영향인지
적을 신속히 제거하자.
지금 잘 방송이 송출이 안 돼요.
가고 있다.
지금 채팅을 못 보고 있어. 아, 그래도 이제 방송이 어느 정도 재미진다. <laughs> 재미질려 그래 막. 재미지고 어떻게 하는 건지 알 것 같아. 긴장도 많이 풀렸고.
어서 처리하자.
아!
신단의 힘이 모인다.
그래도 아직까지 방송을 잘 못한다는 건 팩트.
용기사는 석상안에서 너희를 부른다.
거기서 이 대자피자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짜짜라짜짜짜짜.
이동 중.
뭐야 저건. 어우, 잠을 푹 못 잤네.
적을 신속히 제거하자.
이건 미친 짓이야, 이건 미친 짓이야, 이건 미친 짓이야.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왜 집가?
내일 되면 쓰시겠는걸.
야! 야! 쟤 잡아, 쟤 잡자. 아! 저 나쁜 자식 저거.
가고 있다.
치도리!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내가 공격하지.
저 감상하다가 죽을 진짜 관전할 뻔했네.
가고 있다.
뭐야, 어디가?
내가 공격하지. 이동 중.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적을 처치했다.
두둠칫 둠칫 둠칫. 갑시다.
잘 알았다. 진입한다.
원래 이런 건 살아있을 때 놀아야 되는 거지. Oh no!
적의 성체가 무너졌다.
잘 자. 우! 마지막으로 남기고 가는 건 나노 강화제다!
나노 강화제를
잘 있어.
작전상 후퇴해야겠. 확인했다.
후. 이게 뭐가 문제지?
특성을 선택해라.
나노 강화제, 독극물 최대 중첩 시 세면. 좋군요. 수면 루트를 갑시다. 빠! 오우.
주시겠는걸.
자, 힐 좀 받아라.
어서 처리하자. 적 출현.
힐 받아라. 후후. 뭐 이렇게 돼서 게임을 이기고 있구만.
가고 있다.
자, 상대팀을 이제 어떻게 골려줄까나. 가자.
아직도 가끔은 피가 끓는 기분이야.
아유, 할머니 한창 때신데 피가 끓으셔야죠. 무슨 그런 섭한 말씀을.
고통이 밀려올 거야.
<laughs> 왜? 너 그 통했다! 뭐야?
도와줘서 고맙다, 친구.
여기 안에 들어갔던 작은 친구 어디 갔어?
신단이 깨어날 것이다, 영웅들이여.
날 상대로 얼마나 버틸지 볼까.
납치 실패.
내가 공격한다.
자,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나은.
잘 자요, 우리 강아지. 안 자네. 못됐어 정말.
더 이상 용을 잠자게 둘 수 없다.
자, 저거를 내가 안 죽게 하면서 아군을 최대한 도울 방법을 찾아보자.
봉인을 풀어.
포착했다.
어우, 그렇지! 치도리! 나이스!
도와줘서 고맙다. 전사의 영혼을 갖고 있다.
계속해서 힐을 해줍시다. 뭐 그런 게 그런 거긴 해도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나은.
넌 강해졌다!
투여했다. 적을 포착했다.
치료해줘서 고맙다.
자네를 치료하도록 하지. 그렇지.
이제 괜찮을 거야. 목표를 포착했다.
자, 어떻게 힐해줄까나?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나은.
어떻게 힐해줄까나? 저렇게 힐해줄려나?
명령 확인.
힐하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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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유전자 증강 완료.
한 번 더. 주사 한 대 더. 크, 저렇게 살아간다고? 영악한걸?
작전상 후퇴해야겠다.
뭐야, 왜? 아, 그래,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아유, 나 모르겠다. 그냥 달려! 으아!
학살이 끝났다.
하지만 독댐 이러면 어떨까? 빙고.
승리의 기쁨을 만끽해라.
후.
뭐 이렇게 해서 이게 되는구만.